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다 샀어.
뭐야? 혼자 일본 갔다 온 거 아니지? 진짜 많다.
난 괴수팔 호 원화전 굿즈고 지금 대행 맡긴 거랑 멜칼에서 구한 거까지 다 가지고 왔는데 지금 멜칼에서 산 거는 이제 랜덤 제품.
음, 음,
일단 확정 제품을 빨리빨리.
어,
우선 확정은 거의 나루미 호시나 위주로만 가지고 왔고 음, 명화 스티커?
음.
명대사 스티커?
이건 한 장이야?
어, 한 장인데 그때 키르아 거 샀었잖아.
아, 음,
덩프샵에서. 이렇게 나루미랑 호시나만 샀어.
예쁘네.
나루미 무기 키링. 이게 원래는 더 길쭉할 텐데 뭔가 키링하기 좋게끔 나온 듯?
음,
근데 나는 솔직히 무기 키링만 했을 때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 패키지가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샀어.
음,
<laughs> 사실 다른 이유는 없어. 그리고 호시나도 이렇게 쌍검.
쌍검.
이게 원화 아크릴 스탠드인데 요번에 아크릴 스탠드가 되게 여러 종류가 나왔거든?
음,
요것도 있고 랜덤으로 뽑는 엄청 등장인물 많은 그거 있잖아.
음,
근데 요게 제일 좋아서 요걸로 샀고, 근데 아쉽게도 나루미가 품절이어서 나루미가 없어.
음.
저는 자기를 위해서 산 레노.
아, 역시 원화가 이뻐.
그치, 레노는 특히나 애니 작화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음, 음.
아, 이거 약간 슬라이드 키링?
아, 열어볼까?
슬라이드 키링인데 이거 열어볼래? 그래? 음.
짠, 오, 오, 이쁘다.
오, 색감이 레노가 예쁜 것 같아. 음.
이쁘다.
예쁘다, 예쁘다.
음, 역시 원화가 이쁘다.
음. 나루미랑 호시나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나루미도.
오, 음, 오, 멋있다.
뒤엔 멋있어. 호시나입니다. 너무 멋있지?
음, 펜.
펜 아크릴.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펜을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건데, 나루미.
음, 어,
나루미는 굿즈들 다 핑크빛이라서 내 스타일이야. 이, 일러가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최고야. 이거 약간 또 눈 뜨고 있거든요. 나루미 메모지.
음,
오, 뒤에도 이렇게 있다. 이 메모지 안에 들어있거든?
음,
근데 약간 이게 좀 특이해. 짜자잔. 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오,
게임하고 있는 나루미가 나오고요. 메모지가 있고, 메모지는 아까 요 도안으로 이렇게 있고, 이 안쪽에 또 크, 잘생겼다.
음, 펜이다. 오, 잘생겼다.
이렇게 된 굿즈였습니다. 약간 신박한 굿즈. 자, 다음은 이거는 쿠키고 이거는 무슨 젤리 같은 과자? 일단 박스부터 보면은 박스부터 잘생겼어.
음, 이거 딸기 과자인가 보네.
딸기 쿠키 같은 박스 디테일부터.
아,
이 카드가 양면 카드가 하나 들어있어, 랜덤으로.
오. 아, 아, 이 종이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위시가 이거거든.
아, 이거야?
이거 아니면 이거.
아, 이거는 우리 그 피, 피겨 있으니까.
피규어 아크릴 있어가지고.
어.
그리고 이거는 여기저기 일러가 많이 쓰여서 요거 아니면 요거였으면 좋겠거든?
음,
그리고 어, 한 장 들어있어.
한 장 더 있어?
여기 또 여기저기 나루미가 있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오.
눈알, 눈알 쿠키야.
아,
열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따다다. 어, 바로 보여. 어, 내가 원하는 것 같은데?
어. 오!
우와.
이쁘다.
와, 미쳤다. 너무 예뻐.
종이야? 어, 종이네.
아, 코팅된 종이?
음,
어, 뒤에도, 뒤에도 너무 귀여워.
음, 이쁘다.
눈알 쿠키.
누나.
맛있을까?
맛은 모르겠다. 어, 어, 박스도.
오, 이거 무조건 간직해야 되네, 박스도. 우선 쿠키는 이렇게 생긴 눈알 쿠키가 여섯 개 들어있어요. 이거는 다음에 한번 먹어보고.
음.
그리고 이것도 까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네 개 있는데 또 두 번째가 좋아.
이거, 이거 좋아.
일단 뜯고 이거를. 얘도 박스를 먼저 보시면 앞에 너무 멋있는 호시나가.
음.
내 최애가. 하, 나루미 거랑은 사뭇 다르게? 봐봐. 바로 있어?
아니, 없어. 안에 숨겨져 있어.
어?
봤어?
봤어.
아,
잠깐만. 아, 아, 그래, 그래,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거,
어, 뭐야? 젤리네.
어, 젤리네. 아, 그 소 포장이 돼 있다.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젤리 약 열 개 정도 됩니다.
오.
어, 나 그래도 좋다.
아, 근데 스티커 같이 생겼다?
스티커야.
아, 스티커야?
어, 스티커까지 생겼다. 뭐임? 스티커임?
음,
아, 근데 이것도 갖고 싶다. 그래도 너무 예쁜 호시나가 나왔죠.
음, 핸드폰에 끼면 할게.
자, 이제 랜덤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이게
어, 무거워? 아, 마그네.
마그넷 스티커야. 저거야, 저거.
아, 아, 주술. 물 있는 거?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저희 지금 냉장고를 확대했는데요. 마그넷이 붙어있는데 요거랑 똑같은 것 같아. 이게 포장이 뜯기가 좀 빡세가지고 여기가 옆에를 저희가 다 터놨거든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바로 나오네?
어, 바로 나온대?
오, 미나.
오, 미나. 아, 진짜.
아, 이게 붙어있다. 지금 양 앞뒤로 있어가지고.
붙어있네. 어.
그럼 뒷장을 바로 짠!
오,
오, 나루미, 키코루, 카프카. 오, 멋있는 거 나왔다.
오, 오, 이쁘다. 오, 레노 진짜 뽑았다.
오, 레노 나왔다.
오, 오, 개멋있어.
오, 와, 이거 너무 멋있어.
헉, 개멋있는데? 오,
오, 미나랑 키코루 two shot.
그리고 뒤에는 헉!
오.
대박.
쿠타이조.
호시나랑 시포의 모습이죠.
시포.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오, 이거 좋아.
헉! 자기 레노 잘 뽑네.
오, 레노만, 레노만 뽑네.
레노 잡이네.
<laughs> 레노잡인데? 아.
어? 이하루.
이하로.
짜자잔.
오.
오! 나루미. <laughs> 어, 카프카.
오.
얼굴이 조금 보이는 카프카.
뒤에는? 짠. 아, 레노 또 나왔어.
와, 진짜 레노 계속 나오네?
<laughs>
뭐야? 짜잔. 오, 나는 키코루가 잘 나오네?
키코루 잘 나오네. 오, 단체작.
오, 단체다. 예쁘다. 아, 너무 좋아.
오.
이거거든.
호시나랑 뒤에는 짠. 어, 또 레노.
오, 이거 이쁘지 않아?
어, 이뻐, 이뻐. 이거 약간 전단지 같은데? 어, 방위대 홍보 그거네.
방위대 홍보 시라시. 그치?
어. 오, 이거 그거네.
오!
포스터 있는 거.
지금 저희 집 냉장고 <laughs> 아까 주술 있는 반대편에 이거 포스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응.
짠! 오!
오.
이것도 피규어 아크릴 라인업에 있었거든.
마지막.
오!
오, 단체작.
할로윈.
할로윈인가 보다. 뒤에는 짠. 오.
오! 이거 느낌 있어.
이것도 이뻐. 어.
이것도 찌라시 느낌. 만족. 올클은 이런 맛이지.
어.
냉장고도 저기 정리를 한번 해야겠어.
음. 아니, 밑에 칸도 있어. <laughs>
냉동실이 남았어.
어, 냉동실 있어.
아니요, 우리 현관문 안쪽에.
거의 집이 굿즈샵이 돼버리겠어.
거의 그 정도 상태긴 하다. 자, 다음은? 어떡해. 나 너무 떨리는데?
다 뽑겠지.
하, 너무 불안해. 이게 아직 하코는 만화책을 뒤를 안 봐서 모르는데 넘버즈 아크릴이거든요.
아,
카프카, 레노, 키코루, 호시나, 나루미, 이거는 구 호. 일단 호시나랑 나루미 뽑는 게 목표입니다. 레노까지 나오면 좋고. 일단 그래도 열 개니까 올클은 하고 싶어. 자, 먼저 까볼게요. 이거 그 똑같네. 그 사카데이 양면이랑 포장되어 있는 게.
좀 크겠네, 크기가.
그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이쁘다.
아, 오.
키코루.
역시 원화 그림이 예뻐. 사이즈 제 생각대로 큽니다.
뽑아드리죠. 당신의 최애.
나의 최애 제발.
하나, 둘, 셋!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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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망했어.
벌써 어지러워. 구 호가 나왔고요. 바로 다음 갑니다.
자!
아! 아, 미치겠네. 아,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제가 뽑아드리죠. 셋!
아, 카프카.
오, 카프카.
아, 예쁘다, 그래도.
이쁘다, 이쁘다.
아, 미치겠어, 지금. <laughs> 숨쉬기가 힘든데? 둘, 셋?
아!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건 아니지 않아?
개에반데? 셋! 어?
와, 이거는 심했다.
아, 이거 에반데?
이거 뭔가 잘못됐다.
이거 크게 잘못됐는데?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 잘못됐다. 판매다가 한 박스 사가지고 떨이한 거 아니야?
이거 서칭한 건가?
아, 그냥 한 박스 살걸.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와, 씨.
이거 진짜 당했다.
이거 당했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완전 당했네.
지금 대실망해가지고.
아니, 서치한 박스 같아.
그 용어가 뭔데?
서, 서치.
서치?
그러니까 카드 통에서도 이제 좋은 것만 골라갖고 이제 나머지 파는 거지.
응.
그럼 나도 당해본 적 있어.
그렇게 당한 것 같아. 근데 이거 똑같은 판매자거든?
그런 거 같아. 근데 이거 이십사 종인데 이거는?
그거는 주작하기 힘들 것 같긴 해.
아, 근데 개자식이다.
아, 진짜 너무하다. 한두 개만 넣어주지, 진짜 너무하다. 너무 슬퍼. 그래도 이거 까볼게요. 이거는 명함 카드고, 이거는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아, 열 장이라서 올클도 가능한 숫자긴 해.
이거는 아니겠지. 응.
근데 한번 당해가지고 기대를 하고 열면 안 될 것 같아. 물론 이거 랜덤이긴 하겠지만 따날 기운도 없어. 아, 키코로 약간 정병 오는데? 아씨! 미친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나온다고? 음, 뒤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발 이하로. 어?
야로.
어? 키코로?
아, 이것도 당했나?
아, 설마 이것도 당했다고?
아, 진짜 나 스트레스 받아. 짜잔, 아, 아.
어? 제발. 이것도 서치 같냐? 야, 근데 진짜 개양아치다 이거.
개새끼.
아프카. 야,
이거 진짜 당했어.
이거 당했네 이거.
이거 완전 당했어. 근데 너무, 너무하다, 사람이.
아니 이거 어떻게 골라냈어?
그러니까, 대단해. 이거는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박스에서 호시나 나루미 나올 때까지 까고, 이렇게 했나봐.
그런 거 같아. 아,
진짜, 진짜 너무하다.
아 하나도 안 나왔어.
서우 이치로 하나 나왔다.
아, 얘 호시나야?
호시나, 호시나 형이야.
아, 형이야?
어. 이거 하나, 하나 나왔다. 키홀더도 오는데 걔도 기대하지 말아야겠다.
똑같은 사람 한 거야?
다른 사람이긴 한데 사람을 이렇게 갖고 노나?
나도 한번 크게 당했었어.
믿을 건 그냥 박스, 박스다.
박스로 사야 돼.
응, 응, 이게 제일 맘에 든다. 진짜 욕 나와서 안 되겠어. 호시나가 더 없어가지고.
호시나가 있을 리가 없지.
아, 온- 내일부터 온라인 판매하거든? 그거 사야겠다.
음,
난 이게 좀 별로거든?
아, 좀 별로긴 하다.
근데 개수가 멋있지 않아?
음.
아, 그러면 그래도 특전 받고 싶긴 하단 말이야. 이거는 호시나 뽑고 싶은데.
음.
세 개 살까?
이게 이쁘네.
그러면, 그치?
어.
아, 이것도 풀벌이네. 뭐 없어, 그냥. 음료 빼놓고.
짝짝부터.
예쁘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내놓. 빨리 까보세요.
이거 제일 별로였는데.
아.
<laughs>
아, 호시나가 없구만.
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오, 대박.
다행이다.
게이득.
한 번에. 오.
게이득이네.
오, 오. 좋아, 좋아.
축하드립니다.
신납니다. 가볼게.
가보세요.
응. 잠시만. 짜잔.
오! 미친.
뭔데? 다 뭐야?
대박. 내놓.
짠.
오, 올클?
오. 올클 한 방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짠. 아.
아.
아. 오.
오. 어, 내놓주세요.
오.
오! 성공, 성공.
아니.
음.
니가만 데리고 나오지.
근데 이게 진짜 예쁘다.
여기 또 넣어놔가지고 예뻐, 그치? 예.